YTN 지식카페 라디오 북클럽 이미령입니다. 오늘은 미국 작가 필립 로스의 소설 에브리맨을 소개합니다. 미국의 한 유대인 공동묘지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. 가족과 친지와 옛 직장 동료들이 숙연하게 고인을 추모하는 가운데 한 사람의 인생이 천천히 펼쳐집니다. 지금 관 속에 누워있는 이 남자. 그는 보석상 아버지의 성실함 덕분에 따뜻하게 유년 시절을 보내지요. 화가가 되고 싶다는 꿈을 키우지만 뉴욕 광고회사에 취직해서 성공합니다. 그는 여자들과 많이 사귀지만 세 번의 결혼은 실패로 끝납니다. 직장에서 은퇴하고 은퇴자 마을로 내려와 오랜 꿈이었던 그림을 시작합니다. 그리고 주민들을 위한 그림 교실도 여는데요. 그러나 이제 60대 후반으로 치닫는 그에게는 아무도 없습니다. 첫 번째 아내와의 사이에서 낳은 두 아들과는 냉전 중이고 그나마 두 번째 아내와의 사이에서 얻은 딸 낸시만이 외롭고 병든 아버지를 이해하고 위로해 줍니다. 겉보기에는 활기차게 살아온 것 같지만 인생의 길목마다 커다란 병마가 그를 덮쳤습니다. 잘 버텨왔지만 어느 사이 생의 마지막 수술이라 할 수 있는 심장 수술을 앞두게 되었지요. 그런데 작가는 이 주인공 남자의 이름을 한 번도 불러주지 않았습니다. 어쩌면 이 남자의 인생이 특별한 한 개인의 삶이라기보다 우리들 누구나의 삶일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일까요? 소설의 제목인 에브리맨은 주인공의 아버지가 운영하던 보석가게 이름으로 보통 사람들이라는 뜻이라는데요. 보통 사람들도 한 번쯤은 화려하고 값비싼 보석을 차지할 수도 있다는 걸 암시하고 있지요. 우리 모두는 그렇게 화려한 보석을 얻기 위해 살아가고 살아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어느 사이 쓸쓸히 종착역에 서면 기차에서 내려야 합니다. 71살의 그 남자, 마취에서 깨어나지 못해 그대로 무로 돌아갑니다. 인생이란 화려한 그림 아래 펼쳐진 쓸쓸한 개인의 삶을 그리고 있는 오늘의 책 필립 로스의 에브리맨입니다.